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는 밴드 콜드도 좀 부탁드립니다. 그렇지 못해서 무대 그 콜드플레이와 작업을 하면 선물을 또 준비해 주셔서 화제가 됐습니다.
네, 아쉽습니다만. 네.
세계에 알리고 있는 BTS. 이제 2021년이 얼마 좀 남지가 않았어요. 이 남지 않은 요 시간
지가 않았어요. 이 남지 않은 요 시간.
어떤 또 활동 계획이 있는지도 궁금해요.
네, 저희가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사실 뒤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저희와 같이 이렇게
네네. 네. 퍼포먼스도 좀 기대를 해볼게요. 소개를 좀 해주다면 어떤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? 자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BTS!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